오늘은 어제 먹던 이게 반죽이 남았어요. 그래서 한 두, 두 판 나올 것 같은데 메밀 부추 야채 모듬전 이제 한 판을 부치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세무서에서 오늘 반나절, 동탄에서 반나절 조일하고 하루가 또 갔네. 제가, 제가 아직 점심을 못 먹었다는 게 믿어지세요? 예. 다이어트에 좋아. 굶으면 좋은 게야. 아까, 아까 동탄역에서 뭘 하나 사 먹으려고 하다가 아까 청국장 하나 아니면 저기 뭐 콩비지국 하나 먹으려고 하다가 포기하고 그냥 오토바이 타고 와버렸어요. 이렇게 해서 구워서 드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저는, 저는 이제 저 취나물과 이제 그 마늘종에 마늘종 무침을 하나 해야 돼요. 마늘종 볶음이 아니고 무침이에요. 마늘콩이 너무 굵어가지고 데, 데쳐가지고 무쳐야 되겠어요. 얇, 마늘콩이 얇으면 이렇게 멸치나 새우 같은 거 넣고 건새우 넣고 이렇게 볶으면 되는데 멸치가 저거 마늘종이 되게 굵더라고. 예. 이렇게. Thank you. 효! 효! 가서 형, 형 보고 마, 막걸리 좀 한 두, 한두 병만 사오라고 그래.
네.
알았어. 네 형 시켜야 돼. 오토바이 타고 갔다 오라고 그래.
네.
알았어. 두 병 사도 돼, 두 병. 너, 너도 콜라 하나, 콜라 하나 사, 콜라 먹지 마라. 그 불량식품이다. 콜라 먹으면 살쪄, 엄마. 불량식품. 먹지 마. 그냥, 그냥 물이나 마셔. 알았지?
네.
지금 먹고 싶으면 조그만 거 하나 사서 먹어. 예. 저거 먹어, 저거 엄마. 오란씨, 써니텐. 그런 거 안 판다, 저. <laughs> 환, 환타도 봐. 환타, 환타도 어차피 코카콜라 거야. 빨리 갔다 오라고 그래. 저거 게임 좀 그만하고. 중독이야, 중독. 게임만 하는 게 아니야. 그냥 채팅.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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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시나들하고 뭐 채팅을 하는지. 머스매들하고 채팅을 하는지. 하여튼, 하여튼 종일 채팅. 저런 게 꼴찌도 두 번째 하지. 서울대 들어가긴 틀렸어, 저놈은. 이렇게 메밀 모듬 부추에, 저, 메밀 부추 모듬 야채전은 이제 끝났고요, 한 판이. 저는 부침개를 잘 부치질 않지만, 저는 채식주의자라서 여기서, 여기서 밀, 메밀가루는 안 먹고 제 야채하고 부추만 골라 먹을 겁니다. 믿거나 말거나지만. 저는 이제 저 마늘종이 굵은 거, 굵은 거를 살짝 데쳐가지고 무칠 거예요. 얇으면 볶아야 되는데, 새우나 멸치 넣고 볶으면 되는데, 이제 마늘종이 굵은 거는 이렇게 살짝 데쳐가지고 그냥 고추장 된장 넣고 이렇게 무치, 무치는 게 좋아요. 알았죠? 맨날 볶아서만 먹을 수 있나? 무쳐서도 먹어야지. 볶음과 무침 좀 차이가 나지. 반죽이 이제 조금 남, 남, 한 판, 한, 앞으로 한 판이나 두 판 더 나올 것 같아요.
취, 취나물도 무쳐야 되고 할 게 많네. 이렇게 이제 마늘 정도, 마늘콩이 크죠? 예, 뭐 이렇게 이게 국내산이라고 돼 있는데 사천 원씩 하더라고요. 예, 중국산은 아니에요. 이게 국내산이 이렇게 클 수가 있나? 무슨 뭐 어디 마늘이야? 서산 마늘이야? 의성 마늘? <laughs> 아니죠. 청주 마늘인가? 이게 큰, 도대체 큰 거야. 제 키 반만 하네. 난 쇼딸인데. 사실 이쪽이 맛있긴 한데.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이 취, 취나물 이렇게 있어요. 이건 데쳐서 그냥, 그냥 기본 나물이라서 데쳐서 무치면 돼. 근데 데치지 않고 생으로 먹셔, 먹어도 돼요. 이게 데치고 싶으면 살짝만 데치세요. 이, 한 삼십 초 정도. 일 분 이상 담그면 망해요. 취나물은. 향이 다 사라져요. 맞죠? 다시 한번 구경하세요. 예. 오케이. 인증. 메밀 부추 모듬전, 예. 모듬 야채전. 아, 참, 저, 저희 아내가 또 쓸데없이 저걸 까놓은 거 보니까 감자도 일곱, 여덟 개 까놨네. 양파도 까놓고. 이거 무쳐달라고 그러는 거야, 이게. 아니야, 이거 감자 볶아달라고 지금 까놓은 거야. 저 게으른 마누라가 저, 제 게으른 아내가 이걸 해줄 수 있, 해줄 수 있는 사람이 아닌데. 내가 만들어서 우리 아내를 또 선물해줘야 되는 상황이에요. 모든 요리는 제가 이십 년 동안 제가 선물했어요. 미운, 미운 당신, 미운 여자. 미운 당신, 미운 여자. 예. 사랑은 받는 것이 아니라고 했어요. 예, 주는 것이 더 행복하다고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사랑은 받는 것이 아니라면서 언젠가 당신이 말했었지. 혼자 남았다고 느껴질 때. 노래 생각, 노래 생각 안 나요. 해오라기, 해오라기 옛날 만나본 적 있어요. 예, 공연장에서. 이거, 이거, 이거 좀 잘라서, 잘라서 이건 볶아드릴게요. 이건 참기름 넣고 기름, 참기름 넣고 식용유 넣고, 예, 양파 파마늘 넣고 이렇게 살짝 볶-, 볶으면 돼요. 얘는 별거 아니에요. 깨소금, 깨소금이나 뿌려서 먹으면 돼요. 예. 아, 이건 다 하는 거예요. 이건 강아지나 송아지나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애들도 다 어른도. 이게 열다섯 살만 먹으면 할 수 있어요. 예. 감자볶음. 예. 양, 여기다 양파하고 뭐 당근 놔도 되고, 당근이 없으면 안 넣으셔도 되고. 기본 야채만 넣으시면 돼요. 소금, 소금 간 하시고요. 소금. 감자볶음에 간, 간장을 넣으면 망쳐요. 예. 소금, 소금으로 간을 하셔야 돼요. 알죠? 이렇게 이제 저희, 저희 이제 행남자기에도 담으니까 제가 행남자기한테 제가 이십 년 동안 안 깨뜨리고 잘 쓰고 있어요. 제 아내가 이십 년 전에 이제 사올 때 저 혼수 샀는데 혼수로 세트. 혼수, 저 그래서 그 행남자기 세트가 육십오만 원인가 그때 그 당시. 왜 사왔나 몰라. 다이소에서 그릇 열다섯 개만 사오지. 에이, 검소하지 못한 여인아.
자, 짜증나긴 하지만, 예, 시간을 또 사서, 시간을 사서 또 감자를, 감자를 재단했어요. 감자, 감자볶음이라서. 그, <clears throat> 양파, 양파, 청양고추, 청양고추가 하나밖에 없더라고요. 예, 그래서 밭에 갔다 오기 싫어. 밭에 없어요, 요즘에. 저희 텃밭엔 이, 이, 이 파, 상추 같은 건 있는데, 아직 저 고추가 나올 때가 안 돼가지고 없어요. 마늘 한, 한 대여섯 개 되, 참 마늘 아니죠? 뭐 이거, 뭐 이거. 감자 다섯 개, 여섯 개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당근, 당근은 삼분의 일 정도 되고, 고추, 고추 한두 개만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애들 있으면 안, 안 넣으셔도 돼요, 꼬마들. 예. 저희 애들은 이제 작은 고추가 맵다고 저기 저 작은 것들이 또 매워요. 매운 걸 좋아해. 애비 닮았어. 잡곡밥은 안 먹는데 저 매운 걸 좋아해. 아주 그리 그지 같은 놈들이야. 말종이라니까. 효! 효! 너 매운 거 좋아해, 안 좋아해? 매운 거 좋아해, 안 좋아해? 어? 매운 거 좋아해? 그게 얘기해주면 안 들려. 오케이. 매운 거, 지금 매운 거, 매운 거 좋아한다고 하잖아. 저 그지 같은 <laughs> 오 학년짜리가 지금. 늦둥이에요, 늦둥. 큰 놈은 이제 고등학교 졸업할 때 됐는데, 저, 저놈은, 저놈은 이제, 이제 제가 서른다섯에 낳았나? 서른다섯인가, 여섯이, 다섯, 다섯 살에 낳았어. 예. 언제 기르나? 끔찍하네. 남들은 장가 간다고 지금 자고 있던데, 애들. 다 군대 갔다 왔어요. 예. <clears throat> 볶아드릴게요. 이제 팬에, <clears throat> 좀 전에 이제, 좀 전에 제가 메밀 부추, 부추, 모듬전을 하나 부쳤잖아요. 그때 다시 여기다 작업할 거예요. 이 팬이 좀 더 넓으면 좋은데, 깊이 파여 있는데, 전, 전골팬처럼. <clears throat> 일단 식용유하고 이제 참기, 참기름을 조금만 넣, 넣으세요. 넣으시고 이제 소금 간은 소금 간 하시고, 간장 간을 하시면 색깔이 좀 지-, 감자, 감자 저 색깔이 좀 안 좋아져요. 그러니까 감자, 감자는 소금 간을 하는 게 좋아요. 음, 그렇죠? <clears throat> 오케이. 오케이. 이거 제가 이거 유튜버가 아니라서 손이 잡아주는 사람이 없어요. 어, 흘렸다. 들어가라. 핸드폰으로 밀어낸다 이거. 삼, 삼성폰으로. 제가 아이폰은 아까워서 또 못 넣고 새 폰으로. 삼성폰으로 핸드폰으로 밀고 있어요. 요리, 요리사가 믿는답니다. 그것도. 일단 백종원보다 한 단계 높은 셰프라고 있거나 막아놓고. 백종원과, 백종원 선생과 이 비교 경쟁하면 내가 이길 수도 있어. 망할 수도 있고. 없어졌죠? 파도 이제, 파도 좀 넣고.
중불로 타요. 네, 볶기. 그 참기름과 소금을 좀 넣어주시고요. 볶아, 이거 배가 아니야. 불 좀 켜야 되겠네. 처음에 좀 불을 켰다가 나중에 좀 줄이세요. 그래서 이게, 이게 볶는 팬은 원래 좀 이게 깊은 팬 있죠? 깊은 팬. 깊은 팬을 쓰는 게 좋아요. 이건 뭐. 제가 설거지하기 싫어서 그냥 이 판에다 또 쓰고, 부침개 부친 판에다가 그냥 쓰고 있어요. <clears throat> 기름이 좀 작은 것 같아요. 기름이 작아서 한번 이게 저, 저 맛이 없으면 이게 정 맛이 없으면 감칠맛이 안 나면 여기다가 예, 올리고당 두 줄, 그 다음에 어, 고, 고, 고향의 맛 살짝, 고향의 맛 한, 한 숟갈 정도 넣으시면 될 거예요. 간장 넣으시면 망해요. 망할 건 없지만 좀 색깔이, 색깔이 안 좋아요. 오케이. 참기름, 참기름을 약간 뿌려. 구멍이 작아요. 식용유 구멍은 큰데 참기름 구멍은 작아. 야, 니들은 언제 또 만드냐. 끔찍하다. 내 인생이 셰프가 아닌데. 이 상태에서 마늘, 마늘 있죠? 안 나오네. 마늘을, 마늘을 좀 넣고. 응. 이거 으깨 마늘이라서. 저것도 마늘이 이제 한 오 일 넘었거든요. 냉동실에 집어넣어야 돼. 마늘이 한 오 일에서 일주일 사이에 이렇게 좀 약간 맛이 가요. 계속 냉장실에 놓으면 망해요. 그래서 냉동실로 옮겨서. 사람들은 뭐 이렇게 옛날에 뭐 얼음, 얼음 얼리는 그 케이스 있죠? 거기다 이렇게 마늘을 넣어가지고 각, 강마늘, 강마늘, 예. 얼려서 쓰더라고. 아까 지저분해서 안 해. 그냥 무졌다 쓰고 무졌다 쓰고. 귀찮아. 그까짓 거.
내가 이걸 왜, 이 당근이, 당근이 왜 크냐면요. 제가 당근이 아플까봐. 막 칼질할 때 세게 못 눌러서 그래요. 살짝 살짝 눌러가지고. 얘들이 너무 아파할 것 같아서. 그래서 좀 덜 잘라준 거야. 이게 마음이 너무 착해. 진짜 충청도 양반이라 가지고. 감자한테는 안 미안한데, 당근한테는 왜 미안, 미안할까? 일단 이제, 일단 이제 소금을, 소금을 좀, 소금 반 숟갈 넣으세요, 반 숟갈. 한 숟갈 넣으면 망해. 응. 그래서 불을 좀 줄이시고. 호두를 키우고 싶은데, 호두를, 호두 한번 켜볼까요? 어우, 시끄러워. 제가, 제가 지금 이 현관, 현관문하고 저 베란, 우리 저희 지금 베란, 베란, 베란다가 없어요. 한옥이라서. 저쪽 현관문하고 대문을 열어놨어요, 지금 살짝. 이제 바람이 좀, 바람이 들어오거든요. 환기는 또 상관없어요. 대구, 대구에서는 한옥이라서. 집이 한, 집이 한 백오십, 백오십 평이 넘어요. 오래, 오래되지 않았어. 마당까지, 마당까지. 집은 칠십, 칠십삼 평인가 좀 그렇고. 건평은 그렇고, 칠 평은, 칠 평이 좀 그렇고. 아파트로 빨리, 아파트로 이사 가야 되는 소리 많아. 철! 어, 감자튀김, 감자튀김이 아니다, 이건 감자볶음이다. 맛있게 드셔. 고마워, 고마워. 다시 크게 해봐. 고마워, 고마워. 맛있게 드셔. 이거 이만한만 내라. 안 돼도 내 거지, 그건. 그, 그 강아지 껌 씹는 소리야. 너 메밀전을 몇 장을 도대체 네가 다 먹냐? 나, 나도 하나 먹어봐야지. 그지야. 그 아줌마 메밀전을 부침을 다 가져가. 야, 이 사기꾼아. 난 점심도 못 먹었어. 내가 나의 아픈 마음, 내가 세무서에서 그 개고생하고, 이제 아까 동탄에서 지원하느라고 개고생하고, 넌 하루 종일 잠만 잤잖아. 이, 이, 이 나쁜, 나쁜 여자야. 왜 시집와서 나를 힘들게 하냐. 너 사기꾼아. 이 보이스피싱아. 이, 이 옥녀야. 옥녀. 옥녀인가? 옹심이 좋다, 옹심이. 아, 이 정도 볶아야 또 너무 볶으면 또 태운다고. 아, 나 자식 태우면 막 발암물질 나온다고. 막 이게 사실 좀, 좀 더 볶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간을 보나 안 보나. 간을 보나 안 보나 맛.
감자, 감자 볶을 때 새, 새우젓을 한 숟갈 넣는 사람들도 있어요. 어른들, 시골 어른들. 아, 안, 안 매운 데서 그렇게 하더라고. 예. 간 맞출 때 소금 대신. 예. 그렇게 넣으셔도 돼요. 예. 아우, 명란젓이나 그냥 푹 그냥 그 탕을 끓여서 먹었으면 좋겠네. 오, 있죠. 이렇게 해서 이제 감자볶음이, 동탄 감자볶음이 만들어졌어요. Thank you. 맛있게 드시오.